명당 풍수가 절대적인가? 사람은 좋은 환경에서 살고자 한다. 보다 안락하고 편안한 삶이 행복의 만족을 높이기 때문이며 죽어서도 마찬가지 더 좋은 곳으로 가고 싶고 영원한 삶을 지향하는 것도 그렇다. 사실상 유교적인 명당, 풍수란 산과 평지, 바람과 물, 자연적 조건에 따른 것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의 문제도 그렇다. 그러나 풍수가 절대적이지 않듯이 명당이라고 다 좋은 일만 생기는 것도 아니다. 그 좋은 왕들이나 고관들의 명당 자리에도 불구하고 후대의 사람들은 역적으로 몰리고 3대의 멸족을 당하는 일이 비일비재했다는 사실이 그렇다. 결국 사람이 땅에서 어떤 마음 자세로 사느냐? 어떻게 사느냐의 문제다. 명당, 관상이란 영화가 그렇다. 조선의 유교 성리학, 인의예지를 추구한 조선 선비들은 이념 논쟁으로 상소와 귀향을 반복한 역사적 사실들이 그 실증적 예다. 한편 그 중심의 퇴계는 심학에 심취해선지 올곧은 선비의 지고지순한 학문과 삶의 소신을 지켰으니 그 기상이 참 부럽기 그지 없다. 한편 진리, 생명, 부활이란 최고의 가치를 지닌 목사는 왜 그리 살지 못할까? 교회는 왜 그 순결함을 지키지 못할까? 결국 역사는 그렇게 흘러간다. 조선의 역사에 퇴계도 얻지 못했으며 공자도 그러했으니 예수님을 믿는다 한들 별 수 있겠냐? 많은 이 애통함을 어찌할까? 나도 별 수 없으니 어쩌랴. 나라는 존재가 그렇고 도도한 역사의 흐름이 쉽게 변하지 않다는 것만이 확실하다. 다만 뒤돌아보면 그 역사의 흔적들은 그래도 여전히 변화한다는 것만이 확실하다. 인천 송도역 BeZamah에서 이종화였습니다.